가자, 비치.
어우 lag. 어우 lag.
This is TOC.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Element to TOC.
시체가 있다.
Move in, remember your use of force, and secure the area.
Civilians bleeding out.
보고했어.
무력을 사용합시다. 방패.
과연 바로 건물 건물 들어가? 바로?
옆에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거거든? 내가 대장이다. 내 말을 따라라, 분대원.
네가 대장이라니 샷건으로 쏠까? <laughs> 그 새끼의 똥구멍을 쏴버릴까? 어, 앞에 사람.
돌파한다. 내 뒤를 따라라. 어? 이거 내가 문 못 여는데?
왜?
뒤에서 열어줄 수 있냐?
아, 안다요. 나와. 나 안에 상황을 보자고. 나와봐.
아니, 네가 나와야 내가 나가지.
나와봐, 새끼야. 너 가, 방패 치워, 새끼야.
아니, 네가 나와야, 네가 나와야 내가 나온다니까.
저기 오른쪽에 인질. 음, 오른쪽에 인질밖에 없어.
들어가, 그러면. 손 들어!
Okay, officer. Keep your hands behind your back.
방, 방패는 문을 못 연대.
나 맞은편 소리 나긴 한다.
Entry team to TOC. We have a civilian in custody.
TOC to entry team. Beauty. Keep 'em coming.
어, 야.
아, 다리를 맞았어.
있어?
이 자식 묶어.
Lead to TOC.
나 엄호 좀 해줘.
Suspect is deceased.
TOC to element. Coroner standing by.
사람의 소리가 나. 항상 엄폐, 은폐. 사람, 저 앞에.
인질이냐, 아니 뭐냐?
적.
적, 오케이.
총은 최후의 수단이래. 최대한 상대가 투항하게 만들어. F로.
여기가.
오케이. 투항시켜.
형 어떡해.
투항시켰잖아 지금. 등 돌아.
일단 묶어.
Turn around. Don't get up. Stay down and turn around. Stay still. Do not move.
어, 벽 뚫었다.
TOC. Suspect in custody.
우리도 그 특공대식으로 들어가 보자.
Compliant.
특공대인가?
TOC reporting.
이거 알지? 우리
Trailers ready.
뭐, 뭐.
예전에 배웠던 거. 잘 기억 안 나긴 하는데 이렇게 상, 양쪽으로 이렇게 서 있다가 한 명이 문 들면 X자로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거.
아, 아, 근데 일단 뭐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G, you know what I mean?
문 열면 지금 총든 아이가 앉아있어. 바로 정면에.
아, 그래, 기다려봐. 그러면 수류탄으로 들어가자.
어.
문 벌컥 열면 내가 수류탄 던질게.
문 벌컥 열면은 저기 또 문 하나 열려 있거든?
음.
안쪽에? 거기서 앉아있어.
그 왼쪽으로 붙어서 문 활칵 열어줘. 던질게.
알았어. 아, 지금 열어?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입.
고고고고고.
아, 스바.
개새끼야! <laughs>
왜? 내가 잘못한 거야? 너가 꼈잖아.
어,
조심. 왼쪽에도 문.
앞쪽에, 앞쪽에 처리했지? 여기 이쪽.
어디? 바로 앞에는 처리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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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서 사람 소리 나지 않냐?
어, 나, 아, 확인해봐, 한번? 클리어.
클리어? 들어간다?
어,
여기 사람 목소리 나는데?
무슨 소리야?
버그인가?
씨발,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
나 무서워.
여기서,
소름 돋아. 뭐해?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여기?
Element,
여기 사람?
여기, 어, 여기 꼬마 있다, 꼬마.
this is TOC. Roger.
잡았어요? 꼬마가 있다고?
어, 꼬마 있어. 어, 이 새끼 어디 갔어?
어디?
아까 여기 안쪽 들어가 봐, 꼬마 있다.
그, 묶, 그, 묶었니?
아니, 몸 꼬마 안 되는데, 묶는 게요?
보고도 안 돼? 보통 보고는 될 텐데.
그냥, 애, 어, 아, 보고는 한 듯?
오케이. 저 사람 같은데?
Turn around.
어, 저 사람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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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도둑이야, 도둑. 도둑이란다.
Element to TOC. Civilian cuffed and ready for trailer.
꼈어?
Entry team, this is TOC.
아니, 아니, 안 죽였지.
Trailers inbound.
어,
Lead to TOC. The suspect is down.
Lead, this is TOC. Notifying Thames.
방패 들게.
어디 갔어? 아하, 바뀌었어.
내 뒤로 가면은,
어,
그, 아니, 그, 거기 말고. 그 뒤에 사람 있거든?
어, 씨발.
아니, 글로 가지 말라니까. 내 뒤에 사람, 저 손 대고 있는 애 묶어줘.
알았어.
Turn around slowly. TOC. We have an individual in custody.
Element, this is TOC. Trailers incoming.
Collecting evidence.
어, 스발 에임점이 없어, 이 총.
없어?
응, 잡았어. 너무 많이 맞았다 내가.
Entry team to Suspect is down, requesting Thames.
총 어디 있니?
T O C to lead.
얘 총, 뭐야, 제압도 안 했어 이 자식.
Notifying trailers.
내가 아까 이- 들어왔던 데 입구로 다시 들어왔어 우리.
그러게? 아, 여기 있다 총. 이런 거 총 다 묶어야 돼. <laughs> 시민이 이런 총 줍는데요. 일로 가자. 거기 왔던 데 아니야?
응, 왔던데요. 돌아가.
그럼 새로운 길로 가야지.
아재요 라이트 끄소.
왜?
근데 이거 수구리 어떡해?
컨트롤. 이거는 흔하디 흔한 에프피에스 키인데?
어, 이거 뭐 미션 보는 것도 있었지 않았나?
어, 이게 그러니까 내가 말한 키가 미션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이 태블릿 키는 거. 나 태블릿 키는 게 보여?
탭?
태블릿 내가 키는 거 보이냐고, 내가 들고 있는 거.
아니 안 보여.
보고 말하는 거지?
음,
그냥 안 보여 하고 지난 것 같은데?
다시 들어봐.
지금 나 손에 들고 있어 태블릿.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근데.
그래?
음, 어, 아
여기에 모든 시민 구출하기랑 스토어 매니저를 찾으래.
여기서 앞에 소리 난다.
오케이. 대각선으로 들어가야 돼. 대각선으로. 절대 그 대각선을 까먹지 마.
너가 아까 소리 한 거니?
음. 문 열면 대각선으로. 순서를 정하자고. 내가 먼저 들어갈까? 너가 먼저 들어갈까? 나 피 없어. 너가 먼저 들어가.
너가 먼저.
하나, 둘.
잠깐만. 그 시민 한 명 무릎 시민 둘.
아니, 시민 한 명 있어 이렇게 말하지 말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려줄래? 왼쪽, 오른쪽, 열두 시, 한 시로 알려줘야 내가.
음, 어, 왼, 왼, 왼쪽 열 시, 왼쪽 열 시 시민 둘. 한, 한 놈은 팔짱 끼고 있고, 한 놈은 그냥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어, 시민 맞아 그러면?
몰라.
한 명은 강도 아니야 그러면?
그냥 그저 팔짱 든 애 쳐볼래, 한번? 문 열어줄까? 바로 그냥 물로, 어떡해.
하고 협박하자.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씨발.
이게 뭐임? 왜 이렇게 당당해? 가짜 아니야 이거? 사람 맞아? 이거 간판 아니야? 사람이야?
너 가봐.
어, 왜 오른쪽 조심. 야야야, 막
사살.
돌았나봐. 야, 이 사람이 아니었어 이 새끼. 이거 간판이었어 씨.
Stay here, stay calm.
미친.
Lead to TOC.
선생님, 그 막 함부로 앞으로 나가면 죽어요.
Civilian cuffed and ready for trailers.
TOC to entry team.
그 우리 미션, 어 뭐야, 사람 없는, 아 여기 있다.
Great work.
어, 내가 얘 shotgun으로 잡았어.
Suspect down, requesting ten.
이게 무조건 죽이는 게 좋은 게 아니래.
TOC to element. Thames notified.
이게 그 생포하는 미션도 있다고.
근데 생포를 어떻게 해? 아, 그냥
투항시키는 거지. 계속 그 F 눌러서 hands up hands up 하면서 최대한 투항시키게 하는 거래.
어,
그냥 냅다 갈겨버리면 안 된다고. 어? 야, 시민만 구하면 돼. 다 죽었는데?
예, 저쪽 저쪽 남았는데 저쪽 소리 나.
그 소리가 일반 그 묶여있는 애들도 막 말하거든? 그래서 묶여있는 애들이 말하는 거에 낚일 수도 있어 우리가.
이 새끼 어디 갔어? 어?
그러니까 시민 다 어디 갔노 이거. 그 매니저 구하래. 매니저. 시민 구출이랑 우리 이, 사, 이 마트 매니저가 있대. 너가 마트 매니저니? 아닌데?
우리 안 돌아본데.
일단
씨, 너 이거 우리 씨 안 눌렀지?
지?
Deploying chem light.
안 누르지.
응.
형광봉. 형광봉 한 번도 안 썼지.
Chem light.
형광봉도 열 개밖에 없어.
Putting down a chem light.
으아,
Chem light out. Hands up, do it now!
어디 갔어 또?
나 뒤편. 아 근데 왜 방을 다 돈 거 같지?
Get down, I want to see hands!
이 꼬마아이를 만나.
우리 이쪽 안 갔나?
Dropping a chem light.
형광봉을 뿌리고 다닐게.
음.
어? 여기 안 가본 것 같은데? 사람 목소리 난다.
조심조심 나 딸게. 아우,
Police, down on the ground!
데드맨.
Element to TOC. Reporting one civilian.
있을 것 같은데.
TOC here. Proceed with mission.
매니저가 죽었다. 시민이 아직 남아있나봐.
어디 있어, 시민?
Get down! Get on the ground now! Down on your goddamn...
찾았어, 시민 한 명.
Get down now! Hands on your head, now! Turn around slowly. Turn around. Keep your hands up. We're not here for you.
묶어.
끝났나 이러면?
Hey, I work here. Entry team to TOC.
끝났다.
Civilian in custody and secure.
깔끔하게 이겼네요.
Lead, this is TOC. Move on. Good job, everyone.
근데 이번 미션은 가장 쉬운 거라서
Roll in.
음,
사살, 사살하는 게 그냥 주 미션이고 함정이 없었어서.
음.
아파트 생각나지 않냐 옛날에? 문 열면 폭발하던 그 개빡치던 상황. <laughs> 진짜 겁나 화났는데 그때 진짜.